오늘 저는 모든 위선과 가식을 벗어던지고 원초적인 욕망에 가장 충실했던, 그래서 두 손으로 움켜쥐고 입가에 소스를 잔뜩 묻혀가며 먹어야만 비로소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바로 그런 진짜의 세계로 여러분을 인도하려 합니다. 끝나지 않는 감자튀김의 전설, 그리고 상식을 파괴하는 버거의 향연, 바로 레드 로빈입니다. 1940년대 미국 워싱턴주의 한적한 동네 구석탱이에서 Sam's Tavern, 즉 샘의 선술집이라는 지극히 평범하고 심지어는 약간 촌스럽기까지 한 이름으로 그 미약한 역사가 시작됩니다. 당시 주인이었던 샘은 그냥 동네 사람들 모여서 맥주나 한잔하고 노래나 부르는 그런 소박한 공간을 꿈꿨을 뿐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양반이 이발소 쿼텟, 그러니까 남성 사중창단 멤버였는데 유독 좋아하던 노래가 레드로빈 어쩌고 저쩌고인데 이걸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결국 자신의 가게 이름을 레드로빈으로 바꿔버리는, 지금 생각하면 지극히 즉흥적이고 대책 하나도 없는 결정을 내리고 맙니다. 햄버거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그저 주인의 노래 취향 하나만으로 이 위대한 역사는 그렇게 어처구니 없이 시작된 겁니다. 초창기 레드로빈은 그저 그런 동네 술집 메뉴에 햄버거 몇 개 끼워 파는 수준이었지만 운명의 수레바퀴는 1969년 제럴드 제리 킹언이라는 야심 넘치는 젊은이가 이 가게를 인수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는 직감했습니다. 이 햄버거라는 음식이 허기를 때우는 간식 따위가 아니라 온 가족이 외식하고 연인들이 데이트하며 친구들과 맥주 한 잔을 기울일 수 있는 메인 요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는 기존에 얇고 볼품없던 패티를 버리고 한입 베어무는 순간 육즙이라는 이름의 강물이 뚝을 터트리는 듯한 그런 묵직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쇠고기 패티를 중심으로 무려 28가지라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다양한 종류의 고메버거를 메뉴판에 올리는 대담한 혁명을 일으킵니다. 베이컨과 치즈는 기본이요, 파인애플이 올라가고 칠리 소스가 이불처럼 덮이고 심지어 계란 프라이가 활용점정으로 올라가는 등 그의 손에서 햄버거는 비로소 하나의 캔버스가 되어 무한한 맛의 예술을 펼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레드로빈을 특별하게 만드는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bottomless, 즉 바닥이 없는 이라는 개념입니다. 레드로빈에서는 특정 메뉴를 주문하면 감자튀김이 무한정으로, 여러분이 두 손 들고 항복을 외칠 때까지 문자 그대로 무한정으로 제공됩니다. 그렇다고 양으로 승부하는 싸구려 감자튀김이 아닙니다. 두툼하게 썰어내어 겉은 파삭하게 부서지면서도 속은 뜨거운 김과 함께 감자 본연의 포슬포슬한 질감이 살아있는 스테이크 프라이라고 불리는 하나의 요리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그런 녀석이죠. 첫 번째 바구니를 비우고 멋쩍게 직원을 부를 필요도 없습니다. 매의 눈으로 테이블을 살피던 직원이 어느새 다가와 감자튀김 더 필요하신가요? 라고 물으며 새로운 바구니를 채워주는 그 모습이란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듯한 황홀경 그 자체입니다. 이 무자비한 탄수화물의 공격 앞에서 다이어트라는 단어는 잠시 기억의 저편으로 날려보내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로운 거예요. 레드로빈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선택장애를 유발할 정도로 자비심 없는 메뉴의 다양성입니다. 앞서 말한 28가지의 버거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지금은 계절 메뉴까지 합치면 그 수를 헤아리기조차 힘들 정도죠. 위스키 리버 BBQ, 반자이, 블루리본, 몬스터버거 등 이름만 들어서는 도저히 그 맛을 짐작조차 할 수 없는 독창적인 이름들로 가득한 메뉴판을 보고 있노라면 마치 처음 보는 언어로 쓰인 고대 마도서를 해독해야 하는 모험가가 된 듯한 기분마저 듭니다. 그리고 이 혼돈의 메뉴판 속에서 감자튀김과 함께 바닥 없는 영광을 누리는 또 하나의 스타가 있으니 바로 죽은 깨 레모네이드입니다. 평범한 레모네이드에 딸기 퓨레를 섞어 마치 소녀의 뺨에 난 죽은 깨처럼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 사랑스러운 이름의 음료 또한 여러분의 혈관에 설탕이 흐르는 것을 느낄 때까지 무한정으로 리필이 가능합니다. 새콤함이 입안을 헹궈주고 달콤함이 혀를 위로하는 이 마성의 음료 한 잔과 함께라면 버거 3개쯤은 거뜬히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은 근거 없는 용기가 솟아오르곤 하죠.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로열 레드 로빈 버거입니다. 레드로빈의 정체성이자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이 버거는 두툼한 쇠고기 패티 위에 체다 치즈가 용암처럼 녹아내려 경계를 허물고 그 위로 바삭하게 구워진 하드우드 훈제 베이컨 세 조각이 이불처럼 덮여 있으며 대망의 활용점정으로 완벽한 반숙 계란 프라이가 왕관처럼 올라가 있는 그야말로 이름값 제대로 하는 왕족의 품격을 지녔습니다. 이걸 한입 베어 무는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먼저 부드러운 번이 입술에 닿고 이내 아삭한 양상추와 토마토가 저항하다가 짭짤하고 스모키한 베이컨의 방어선을 돌파하면 마침내 뜨거운 육즙을 가둔 쇠고기 패티의 본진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이 압력을 가한 계란 노른자가 톡하고 터져나오며 고소한 강물처럼 모든 재료를 하나로 휘감아버리는 그 장면은 가히 미식의 클라이맥스라 부를 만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조금 더 자극적이고 직관적인 맛의 쾌락을 원하신다면 위스키 리버 BBQ 버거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버거의 핵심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위스키가 들어갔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 특제 BBQ 소스입니다. 달콤함이 혀를 간질였다가도 이내 스모키한 향이 코를 강타하고 마지막에는 짭짤한 감칠맛이 정신을 아득하게 만드는 그야말로 맛의 3단 변주를 보여주는 마성의 소스가 버거 전체를 지배하고 있죠. 이 소스가 너무나도 강력하기에 레드로빈은 여기에 신의 한 수를 더했습니다. 바로 바삭하게 튀겨낸 어니언 링입니다. 소스에 푹 절여져 눅눅해질 법도 한데 용케도 마지막까지 자신의 바삭함을 유지하고 버티고 있는 이 어니언 링의 고소함과 식감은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소스의 공격에 아주 기분 좋은 변주를 선사합니다. 이건 마치 잘 짜인 액션 영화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휘몰아치는 공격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그런 종류의 즐거움입니다. 소스가 손가락을 타고 흐르는 것 따위는 신경 쓸 겨를조차 없게 만들죠. 결국 레드로빈이라는 공간은 단순히 햄버거를 파는 곳이 아니라 미국인들의 소박한 행복과 추억을 파는 곳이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모님 손에 이끌려 외식을 했던 기억, 친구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다 같이 모여 시끄럽게 노래를 불렀던 기억, 첫 데이트의 어색함을 감자튀김으로 달랬던 기억까지, 만약 여러분이 미슐랭 가이드에 실린 고상한 요리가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의 삶이 가장 진하게 녹아있는 날 것 그대로의 음식을 경험하고 싶다면 주저없이 레드로빈의 문을 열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